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글러브질을 정확하게 하는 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이거는 저번에 oiling을 했던 제 글러브인데요. 여기 보시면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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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즉 이쪽 손바닥 부분으로 많이 상처가 나 있습니다. 그 말은 뭐냐면요, 제가 글러브질을 할 때 외부로 안 받고 손바닥으로 받았다는 뜻입니다. 이렇게요. 자, 왜 그러면 손바닥으로 공을 받아야 되는가? 네, 맞습니다. 손바닥으로 받는 겁니다. 정식적으로는 그렇습니다. 네, 많은 사람들이 글러브를 꼈을 때 이렇게 받거나 이렇게 받거나 웹 쪽으로 받는 거죠. 이제 흔히 말하는 볼집이라는 용어를 사용해 가지고 이렇게 받는다고 많이들 합니다. 근데 이거는 이론상 잘못된 방법이고요. 그냥 편안하게 공을 손으로 잡듯이 이렇게 받는 게 맞는 방법입니다. 제 글러브를 보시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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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즉 제 손바닥 부분입니다. 요 튀어나온 여기 상처가 난 부분이, 검게 상처가 난 부분이 제 손바닥의 요 부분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글러브를 만졌을 때 이렇게 포구가 되게, 이렇게 포구가 돼야 됩니다. 이렇게 포구가 되면 안 됩니다. 웹 쪽으로 포구가 되면 안 되고 정확히 손바닥 안쪽으로 포구가 돼야 됩니다. 자, 그러면 질문이 있을 거예요. 아, 이러면 손이 너무 아프지 않느냐? 이거 내가 야구 해본 건 맞느냐? 손바닥으로 받으면 손이 얼마나 아픈데. 자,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글러브가 글러브 형태를 말할 때요, 글러브를 사람들은 검지를 이렇게 막 꺾어요. 검지를 꺾어서 항아리처럼 만듭니다. 그건 잘못된 방법입니다. 그래서 손이 아픈 거예요. 왜냐면 글러브를 받을 때는 손끝을 앞을 봐야 됩니다. 손끝이. 그리고 공이 오면 이렇게 공이 오면 떨어뜨리는 게, 이렇게 떨어지는 게 정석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힘을 안 주면요. 그럼 살짝 힘 줘서 턱 잡는 게 정석인데, 사람들이 어떻게 하냐면요, 이게 손가락을 꺾어서 이렇게 만들어요.
손가락을 꺾으면 이걸 이렇게 꺾잖아요. 아직 꺾기 싫어서 안 꺾을 건데 여기 꺾으면 손끝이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꺾은 상태에서는 손끝 끝이 위치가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받을 수가 없겠죠. 이렇게 받을 수가 없겠죠. 그러니까 이걸 더 들어야 됩니다. 더 들게 되면 어떤 일이 생기느냐. 손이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공의 방향이 손 방향과 수직이 되죠. 아까는 약간 45도 정도였다면 수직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또 다른 사람들의 문제점은 이 글러브를 하도 이렇게 안쪽으로 말아놔가지고 원래 이게 좀 펴야 되거든요. 근데 이걸 막 말아놓습니다. 말아놔서 공을 받을 때 이렇게 안 되고 이렇게 되게 이렇게 있다가 팍! 팍! 이렇게 만듭니다. 이렇게 잡아야 되게. 솔직히 이렇게 이 정도만 해도 되는데 이렇게 만들다 보니까 손끝이 쭉 펴야 되고 여기가 돌출됩니다. 그러면 여기가 엄청 아픈 거죠. 이걸 이렇게 받으니까. 그래서 아! 아프다 소리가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상태에서 손끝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하면 딱 요 모양이 나오게 됩니다. 그 상태에서 공을 그냥 툭 잡아주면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내야수들은 땅볼 손에서 빨리 빼는 연습을 할 때요, 이런 빵떡 글러브를 사용하게 됩니다. 이거 미즈노사의 빵떡 글러브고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글러브를 보면요, 이거는 아예 다 오므릴 수가 없는 글러브입니다. 오므려서 잡는 게 아니라 공이 오면 툭 떨어져서 그걸 바로 캐치해내는 겁니다. 그래서 바로 공을 빼서 던지도록. 이해되세요? 사실 이 글러브가 글러브의 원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손끝을 정면을 보고 공이 오면 툭, 공이 오면 툭, 공이 오는 동시에 제가 왼손으로, 반대손으로 이걸 탁 잡아서 바로 송구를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같은 원리로 이렇게 하면 공이 아래로 툭 떨어지는데, 그거를 바로 받아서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왜 손바닥으로 굳이 우리 소위 말하는 여기 볼집이죠, 볼집? 볼집으로 안 잡고 왜 여기를 잡느냐, 볼집으로 잡아도 아무 문제 없지 않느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볼집으로 잡으면 문제가 몇 가지 있습니다. 일단은 손에 제대로 포구가 되지 않아서 특히 내야수 같은 경우에 태그 시 공이 손바닥에 정확히 있는 경우에는 아무리 때려도 빠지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볼집에 있는 경우는 잡아도 두 번만 치면 공이 빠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손바닥으로 꼭 받아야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웹 쪽으로 자꾸 받다 보면 웹 쪽 끈이 끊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원래 그러면 웹이 이렇게 동그랗게 늘어나게 되고 문제가 생기게 되죠. 그리고 손바닥으로 받아야지 공을 뺄 때 편해집니다. 이쪽으로 받으면 깊어가지고 손이 빼기 불편한데 손바닥으로 받으면 빼기 편해집니다. 그런 이유로 요 손바닥으로 받는 겁니다. 사실 야구를 전문적으로 하지 않으시거나 그냥 취미로 하시는 분들은 볼집이라고 할게요. 편의상 여기로 잡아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근데 이왕 제대로 하시는 거면 어차피 이렇게 하셔야 되니까 연습을 하시고요. 그러면 그 전에 근데 야구 전문으로 업을 하시는 분들도 요렇게 잡는 게 맞다라고, 그러니까 즉 볼집으로 잡는 게 맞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하지만 잘못된 거고요. 하지만 우리나라의 대부분의 사회인 야구나 그냥 동네 취미로 하시는 분들이 거의 다 여기로 잡으실 겁니다. 그걸 부정하진 않겠습니다만 원래는 손바닥으로 잡는 게 맞다라는 거 아셔야 됩니다. 그러면 영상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